어, 일단 저의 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출근길 왔기 때문에 휴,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벌써 <clears throat> 여기 크로스핏 원에서 근무한 지 지금 사 일차인데요. 하, 일단 점심을 일단 돈이 없기 때문에 점심을 <laughs> 삼각김밥 삼각김밥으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이천 원이고요. 일단 이천 원 지출했고, 자, 근데 이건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자, 이게 왜 서비스로 받았냐? 그 씨유 그 운영하시는 분이 그 파라솔이 갑자기 바람이 세게 나 불어가지고 날아가 버린 바람에 그걸 제가 막 뛰어가서 막 잡아드렸거든요. 해서 접어가지고 갖다 드리니까 아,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역시 세상엔 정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제가 근무하는 근무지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근무하는 근무지에 들어오면 이거 매그네이트인가? 지민 아버님, 비티에스 지민 아버님 운영하시는 카페가 있어서 외국분들 진짜 많이 와요. 진짜 많이 오고, 그 다음에 뭐 관광지로 관광버스 오고 이렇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바로 옆에 요, 요 사이, 크리스본 요 사이 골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 들어가게 되면 이전에 있던 코치님, 네, 욕도 일 등 한 것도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지하로 내려가게 되면 또 욕도대에서 상 받으신 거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쭉 내려가면 짜잔, 저희 근무지입니다. 음, 예. 보시던 카운터 있으시고 세면대랑 샤워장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운동하는 박스, 폼 롤러랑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대연점하고 못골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게 조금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크로스핏 하는 곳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트렝스 존. 자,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뜨던 여기 여기 좋은 게 일단 이쁜 플레이트가 준비되어 있고, 보시면 욕도의 성지 나무 팔, 판이 준비되어 있어요. 나무 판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욕도를 좀 좋아하신 분들은 이, 여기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공간도 넓고 해서 저는 일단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근무지 옥골점을 잠시 보여드렸고요. 어, 일단 지금 사 일차가 됐기 때문에 조금씩 적응해가고 있지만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어, 일단 대표님도 저한테는 최대한 그 마케팅 홍보 쪽 위주를 부탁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 응원해 주십시오. 일단 저희 한 달 살기 십만 원 한 달 일단 최대한 버텨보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뭐 집에 도움을 뭐 안에서 이제 와이프랑 같이 살기 때문에 뭐 같이 이제 밥 먹고 집에 있는 뭐 식재료를 이용하긴 하지만 최대한 시-, 밖에 나와서는 십만 원에서 이용을 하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습니다. 하고 어저께 머리 깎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 해서 갔는데 하, 그래도 비싸더라고요. 이만 원이나 합니다. 하, 과연 십만 원으로 한 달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화이팅!